십이월 삼일 하이유에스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친절하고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협찬입니다. 오는 십 일 임기가 종료되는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의 임기 연장이 불발됐습니다. 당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최고위원회의가 삼 일 긴급회의를 열고 나 원내대표의 임기를 연장하지 않기로 의결하면서입니다. 앞서 나 원내대표는 국회의원 잔여 임기 이십 대 국회 종료 기준이 육 개월 이내일 때는 의원총회 결정에 따라 임기를 연장할 수 있다는 당헌 당규에 따라 사 일 의원총회에서 재신임 여부를 물을 계획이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이일 유럽 동맹국들을 대상으로 화웨이 등 중국 통신장비 업체와의 협력 중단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화웨이와 대비되는 좋은 기업의 예로 삼성을 꼽기도 했습니다.
런정페이의 씨엔엔 인터뷰를 소개한 중국 중앙 씨씨티비 인터넷 기사에는 애국심에서 화웨이를 샀지만 오만한 화웨이는 앞으로 사지 않을 것, 리홍위안을 자랑스러워해야 한다. 고난은 사람을 더욱 크게 만든다는 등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동남아시아 에스이에이 십 개국의 체전인 제삼십 회 에스이에이 게임이 열리는 필리핀 북부로 강력한 태풍 간무리가 상륙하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이란에서 지난달 연료값 인상에 반발해 일어난 반정부 시위의 사망자가 최소 이백팔 명으로 집계됐다고 국제앰네스티가 이일 밝혔습니다.
미국의 대중 추가 관세 부과가 예정된 십오 일이 미중 일 단계 무역 합의 타결 여부를 가늠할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미중 무역 협상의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양국은 막판 의견 조율을 위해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여성들이 직장 내에서 하이힐 신기를 강요하는 데 저항하는 이른바 쿠투 운동에 이어 여성들의 직장 내 안경 착용을 금지하는 관행에도 저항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중동국가 레바논에 대한 군사원조 보류를 해제했다고 레바논 매체 데일리스타가 삼 일 에이피통신 등 외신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회원국 정상들이 삼 일부터 이틀 동안 영국 런던 교외에서 모였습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상 최대, 최강 군사동맹 체제인 나토는 정상회의 서민로 불리기를 거부했습니다. 나토 대변인은 단지 회의라고 성격을 규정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한 메이지 일본의 산업혁명 유산 두 번째 후속 조처 이행 경과 보고서에도 조선인 강제노동 인정이나 희생자를 기리기 위한 조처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본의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조치가 되레 한국 반도체 산업의 변화를 촉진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국 기업이 불화수소 초고순도화에 박차를 가하면서 관계자에 따르면 일본제 불화수소와 거의 동등한 것이 한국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입되고 있다는 것이 아사히의 지적입니다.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에 오른 검찰개혁 법안이 삼 일 본회의에 부의되면서 여야 간 전면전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삼 일 자유한국당이 최고위원회의를 열어 나경원 원내대표의 임기를 연장하지 않기로 의결한 것과 관련해 정국에 미칠 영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청와대와 검찰 간 갈등이 다시 증폭됐다. 청와대에선 특별감찰반 관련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윤석열 검찰에 대해 더 지켜보기 힘들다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무리한 수사로 문재인 대통령이 당부한 인권수사, 피의사실 공표 금지 등의 원칙까지 검찰이 어겼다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최고위원회가 십 일 종료되는 나경원 원내대표의 임기를 연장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날 최고위의 의결과는 별개로 최고위가 선출직인 원내대표의 임기 연장을 결정할 권한이 있는지를 놓곤 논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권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 이후 또 다시 검찰과의 전면전에 돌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삼 일 검찰의 청와대 하명 수사와 민정수석실 감찰 무마 의혹 수사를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설치에 대한 검찰의 저항으로 규정하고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국회의 필리버스터 합법적 의사진행방해 대치로 병역법 개정안까지 발목이 잡히면서 내년 병역 판정검사 신체검사가 전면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김기현 하명 수사 의혹과 관련해 울산으로 내려와 경찰 수사 상황을 살폈던 것으로 알려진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소속 검찰 수사관이 사망하면서 실제 울산에서 첩보 생성 과정이 있었는지, 있었다면 주동자나 조력자는 누구인지 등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북 군산 공군기지에서 발생한 활주로 착륙 사고로 중단된 군산에서 제주 항공편 운항이 사 일 재개될 전망입니다.
지난 일 일 숨진 채 발견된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특감반원의 휴대전화를 경찰에서 압수한 검찰이 경찰과 함께 포렌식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동호 전 고등군사법원장에게 일억 원에 가까운 뇌물을 공여한 혐의를 받는 경남 사천의 종합식품업체 M사 대표이사 정모 사십삼 씨가 경찰에도 금품을 건넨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 사 일 오전 영 시 동부구치소 정문통해 출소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시월 오일 재수감된 지 사백이십오 일 만입니다. 삼 일 법조계에 따르면 대법원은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이달 사일자로 김 전 실장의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서울시가 내년 일월 소상공인 간편결제 시스템인 제로페이와 결합한 지역화폐 이천억 원을 발행합니다. 제로페이로 구매해야 칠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되며 제로페이 가맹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서울형 지역화폐입니다.
검찰 조사를 앞두고 갑자기 목숨을 끊은 전 청와대 특별감찰반원 백아무개 수사관이 주변에 상당한 불안감을 호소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대표 관광지인 동남아에서 구매한 제품에서 기준을 초과하는 세균은 물론 납과 쇳가루까지 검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공산품 시험에서는 진주반지 다섯 개 중 세 개 제품 육십 퍼센트의 금속 부분에서 우리나라 안전기준을 최대 이백육십삼 배 초과한 납 십오만 칠천칠백이십육 밀리그램 킬로그램과 열두 배 초과한 니켈 육 점 이이 주당 밀리그램 제곱센티미터가 검출됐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의 완화로 지난 구월 이후 주춤했던 금채권 등 안전자산 가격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 직격탄을 맞은 아사히 맥주가 구조조정에 나섭니다. 삼 일 업계에 따르면 롯데 아사히 주류는 올해 계약 기간이 끝나는 영업직원 계약직들에게 계약 연장 불가를 통보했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동과 서를 잇는 동서경제회랑 이더블유이씨의 중요 구간이 최근 새로 개통되면서 동남아판 실크로드가 모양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삼 일 원달러 환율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 종가보다 사 점 일 원 오른 달러당 천백팔십칠 점 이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뉴욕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산 철강, 알루미늄의 관세를 전격 부과하며 무역 전쟁의 전선을 확대하면서 미국 제조업 경기의 위축 소식도 증시를 끌어내렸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Hey, look, it's snowing.
Wow, it looks so beautiful out there. Let's head outside.
Okay, why don't we take a walk around the park?
Sure. While we are out, we should pick up some hot chocolate.
Good idea. That will keep our hands nice and warm.
Can you hand me my winter hat?
Sure thing. You look so cute with your hat on.
Thanks, Michael. Okay, let's go.
저기 좀 봐. 눈이 와. 와, 밖이 정말 아름답네. 우리 밖에 나가자. 그래, 우리 공원 주변으로 산책할까? 좋아. 밖에 있는 동안 핫초코 좀 사자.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우리 손이 아주 따뜻해지겠지. 내 겨울 모자 좀 줄래? 그래. 모자 쓰니까 당신 너무 귀엽다. 고마워, 마이클. 그럼 가자.
Hey, look, it's snowing.
Wow, it looks so beautiful out there. Let's head outside.
Okay, why don't we take a walk around the park?
Sure. While we are out, we should pick up some hot chocolate.
Good idea. That will keep our hands nice and warm.
Can you hand me my winter hat?
Sure thing. You look so cute with your hat on.
Thanks, Michael. Okay, let's go.
Hey, look, it's snowing.
Wow, it looks so beautiful out there. Let's head outside.
Okay, why don't we take a walk around the park?
Sure. While we are out, we should pick up some hot chocolate.
Good idea. That will keep our hands nice and warm.
Can you hand me my winter hat?
Sure thing. You look so cute with your hat on.
<laughs> Thanks, Michael. Okay, let's go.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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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으라는 거야?
어머님, 받으셔야 합니다.
아, 깜짝이야. 너까지 왜 그래?
어머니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아? 마, 아니, 나, 나봐. 뭘 받아?
바디프렌드에게 관리받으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